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대영성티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갈수록 저의 부족함을 더없이 느끼는 나날입니다. 영적인 메시지를 통해 하나하나 채워져 가게 하시는 하나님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시대영성의 데이비드를 위해서 영상을 보실 때마다 늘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난번 캣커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알려주신 풍성한 은혜를 받는 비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이것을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영이 밝을 때나 어두울 때나 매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에도 여러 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정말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캣커의 마지막 타임에 하나님의 아들들과 딸들이 나타날 때 초자연적인 역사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영화에서 보는 초능력의 사람들은 비교도 안 될 정도입니다. 앞으로 일어나게 될 일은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하게 되는 일이기 때문인 거죠. 이러한 일에 부름을 받고 선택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위해 이 땅에서 천국을 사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그 가운데 뽑히기를 소망하면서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을 통하여 앞으로 놀라운 표적과 이적이 나타날 텐데요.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할 겁니다. 당신이 누구신데 이런 일을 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들을 통해 아주 특별한 것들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놀라운 일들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천국의 삶을 사는 사람들을 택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이 증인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함께 다스리는 법을 훈련시켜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하신 모습을 우리도 이 땅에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은사는 탁월한데 인품이 별로 안 좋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대표하는 것이 제대로 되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찬을 싫어합니다. 비신자들이 크리스찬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서로에게 제대로 하지 않는 사람들이다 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잘하는 모습이 나타나야 합니다. 성경에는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이 나타날 것이라는 그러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에 사는 믿는 자들을 말합니다. 말씀에서는 모든 만물이 부르짖는다고 했습니다. 피조물 자체가 이 세상에 변화를 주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그 모습을 올바로 나타내게 될 때에 그들의 삶의 방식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더 많은 권세와 다스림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삶을 전적으로 주님을 위해 살아가게 된다면, 그리고 날마다 천국에서 오는 연료를 받으실 때 그 두 가지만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초자연적인 역사를 하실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이 나타냄을 인하여 이 땅 피조물 자체가 회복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천국에 올라가셔서 저에게 보여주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딸들은 강한 믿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순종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이들은 세계적인 영적 거장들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나타냄의 표적을 보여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미래로 가게 하셨습니다. 아주 먼 미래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나타날 때 초자연적으로 행하는 것을 내가 너에게 보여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들은 실제 사람들이었고 앞으로 진짜 있을 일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미래의 젊은 청년을 보여주셨습니다. 다른 문화권의 사람들과 친구 관계를 맺는 크리스찬 청년이었습니다. 청년이 알고 있는 사람은 크리스찬이 아니었습니다. 믿는 청년이 믿지 않는 청년에게 예수님을 전해서 믿지 않던 청년이 예수님을 영접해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청년이 예수님을 믿자 런 크리스찬들이었던 청년의 가족들은 전부 화를 냈습니다. 부모는 자신의 아들의 인생이 망가졌다고 생각했습니다. 두 청년은 친구의 관계를 계속 유지했습니다. 그런데 전도한 청년이 전도를 받은 청년의 사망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가족들은 예수를 전한 청년을 향해서 매우 매우 분노했습니다. 자기 아들의 사망을 전도한 청년의 탓이라고 원망했습니다. 사망한 청년은 화장을 시켰습니다. 청년은 친구의 장례식에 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가족들은 안 돼! 장례식의 장소와 내용을 너에게 알려줄 수 없어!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전도한 청년에게 장례식의 위치와 어떻게 장례를 치르는가에 대해서 매우 소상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청년은 예수님의 지시를 받고 순종하며 갔습니다. 주님께서는 장례식에 도착하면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보지도 말아라. 너는 곧바로 가기만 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청년이 도착했더니 사람들이 고함을 쳤습니다. 야, 너 여기 왜 왔어? 청년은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전혀 주변을 쳐다보지 않았습니다. 청년은 앞으로 가서 앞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때 주님이 화장한 뚜껑을 열고 예수의 이름으로 너의 영혼은 이 몸으로 돌아오라 라고 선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청년이 그렇게 했습니다. 그때 화장했던 가루들이 다 나와서 회오리 바람처럼 돌았습니다. 잠시 후 멈추더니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보면서 무척 기뻤습니다.
그 일이 일어났을 때 사망했던 청년의 모든 가족들이 앞으로 달려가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앞으로 이런 일들이 현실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인터넷이 있는 시대에 계획하신 이유는 누군가가 그 장례식장의 일들을 동영상으로 찍으면 인터넷으로 퍼지고 전 세계의 사람들이 그 놀라운 일들을 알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러한 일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는 때의 일이다. 이 세상의 사람들은 더 큰 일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를 통해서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만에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는 화장에 가루가 된 것을 부활시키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라는 것을 훈련시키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신 또 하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젊은 자매 청년이었습니다. 주님이 또 저를 미래를 향해 데려가셨습니다. 어느 도시를 데려가셨는데 그 도시에 여러 가지 공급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 자매는 기도할 줄 아는 자매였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있는 가운데 예수님이 이 땅에 행하셨던 것처럼 자매는 하늘의 문이 열리도록 명령했습니다. 그랬더니 음식이 공급되었습니다. 자매는 오병이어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명령만 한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말씀하신 더 큰 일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또 하나 본 것은 비행기가 추락한 것이었습니다. 비행기는 이미 다 타버렸습니다. 사람들도 그 불에 다 타서 죽었습니다. 사고로 인해서 뉴스의 기자들이 그곳에 갔습니다. 뉴스의 기자 중에 크리스찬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이미 생중계로 나가고 있었습니다. 자매는 다 타버린 비행기로 걸어갔습니다. 그리고는 선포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죽은 자들의 모든 영들은 생명으로 돌아올지어다. 그랬더니 다 타버렸던 모든 시신들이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사방에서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고 난리가 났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딸로서 나타나는 일이다. 이러한 일들은 계획해서 일어나는 일들이 아닙니다. 전혀 예상치 못했던 일들입니다. 여러분이 이러한 일들을 생각하지 않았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천국에 사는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사랑하고 올바르게 살면 주님의 그러한 명령을 여러분은 명확히 듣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매우 특별한 시대입니다. 크리스찬들이 크리스찬답게 살 때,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살 때 영광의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도시에는 더 이상 범죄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지식이 우리에게 담겨져 알려지고 이해가 될 것입니다. 그러한 것이 앞으로 물이 바다 덮음같이 덮이게 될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이 주님을 믿는 자처럼 달리 살 때 우리들의 삶에 놀라운 축복이 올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젠가는 평범한 삶을 살지 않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제가 어느 한 도시를 보았는데 하나님의 빛으로 충만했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많은 믿는 자들이 도시에 살고 있어서 그 도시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였고 머물렀습니다. 영광이 강하게 임하니까 모든 범죄자들이 그 도시를 떠나버렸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죄를 범하려고 하면 견디지 못하고 떠납니다. 왜냐하면 그 지역에 하나님의 임재가 너무 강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도시에는 어느 누구도 질병이 없습니다. 어떤 분은 이것이 불가능하게 느껴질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천국에서 사는 것 같이 이 땅에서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천국에는 질병이 없기 때문에 이곳에도 질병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하늘에서 사는 것 같이 이 땅에서 사는 것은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이적 가운데 쓰임을 받게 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도시의 거룩함은 사람들을 바꾸어 놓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늘의 거룩함으로 살게 된다면 우리들의 삶에서 어둠은 물러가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캣커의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이 받은 모든 어두움을 순식간에 몰아내는 방법을 갖고 돌아오겠습니다. 캣커의 이야기는 너무 쉽지만 매우 큰 효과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